안녕하십니까, 동경아재입니다. 오늘은 토지기 히토토노야 골프존이 やってまいりました. 저 뒤에 보이는 사람이 노사장, 내 제자지만은 오늘은 확실하게 이 스승과 제자의 차이가 얼마나 그 극명하게 나는지를 보여주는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노란 깃발 넘었잖아. 자, 플레이볼. 오늘은 노사장과 동경아재의 일대일 대결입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붙입니다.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프로모드야. 짤팅이 없어. 움직이면 안 돼. 그대로 치는 거예요. 야!
간다.
야, 야, 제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아니야, 있을 거야. 나이스. 어, 오른쪽으로 간다. 벙커. 벙커. 아, 쳤다. 아, 나도 벙커다. 야, 이제 나왔어. 이제 끝났어. 아, 나이스 아웃. 좋아, 좋아, 들어가. 좋아. 버디, 버디. 어이구, 여기서 이제 만회 하나요? 어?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안 돼! <laughs> 오케이. 어우, 씨. 어우, 쫄려. 어우, 쫄려. 네. 십이 번 홀 파쓰리 백육십팔 야드. 옛날에 까마귀가 많았던 곳입니다. 짧아요. 가만. 짧아. 몰랐어? 아, 히다리. 어, 몰라, 몰라. 어? 키, 키노 또. 야야야야야. 더 가야 되나? 아, 잘 쳤는데. 좋아, 나이스.
어, 뭐야?
오! 아유, 톡 튀었어. 아우, 샹. 와, 위험했어. 갔는데 뭐. 빵카야? 빵카 쪽으로. 어이구, 동요하고 있나요? 한 번 더. 아유, 마에 산다. 이케노바이. 자, 칠십 야드. 어, nice on. 어, 붙였어. Good shot. 야. 아.
나이스. 어, 말렸어. 왼쪽. 어, 벙커. 벙커 가지고. 아, 똑같이 가네.
나이스. 나랑 똑같은데? 너 말렸어. 너도 말렸어. 넌 나무 밑으로 들어갔어, 너는. 여기에는 나무 밑으로 들어가는
아, 왜 이렇게 말리지? 하나 요거 헷갈리니까 혼마 삼으로 바꿀게요. 아가씨. 아, 근데 나중에 또 섞일 거 아니야. 내가 혼마 고를 안 쓸게.
아니, 나 이거 집어넣어.
형이 집어넣어. 야, 백사십 야드. 어, nice out. Nice out. 잘 쳤어.
너무 많이
어, 저거밖에 없어, 방법은. 여기서 욕심을 부리느냐.
부려. 제발 욕심 좀 부려봐.
부리지 뭐.
부려라.
지나가지 않았어? 뚫지 않았어?
뚫었어요. 저 밑에 잘라 나무.
아, 거리도 제자. 삼십, 삼십 야드? 버리, 넣어버리지 뭐. 아이씨. 들어가. 오케이. 어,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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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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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이거 몰라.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왼쪽. 기다리. 빵카. 빵카. 아, 형 치는 거 보고 갈게. 오호! 오호, 럭키.
마킹해.
는 보기 하나 너무?
아이, 넣지. 여기요, 가까운데.
어려운데? 옆라인 어려운데?
아이, 좀 세게 칠걸. 아, <laughs> 내가 일 점 이기고 있습니다. 야! 바로 밑에 떨어졌어.
큰일 났다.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그 약자는 아직 계속.
아이, 잘 쳐버리네, 씨. 아이씨. 아, 이번 촬영 안 해. 이 다음 것도 어려워, 라인. 어.
쓰리 on, 아, 저기 쓰리.
아, 쓰리.
올라와가지고 안 올라와서 저거 친 거는 저거.
그건 그래. 욕심이 생겨. 나무만 들어가면 욕심이 생겨. 뺄 것 같아. 그 십 센티미터의 간격만 있으면 왠지 글로 빠질 것 같아.
한 두 번, 세 번, 빠따를 네 번인가 치더니 발로 뽕 차더라, 공을.
어. <laughs> 걔 성깔 더러워. 더러운 애야, 걔. 조심해야 돼. 오른쪽, 어, 나무로 가나요?
아, 아닌데, 안 된다. 들어가면 안 된다.
나무 들어갔어요.
그래, 넌 돌아가는데? 너는 도로인데?
마, 마, 마. 왜? 네.
아니, 아스팔트 맞고 나가는데. 세상에.
아, 난데 저, 저 통나무 저렇게 쉽게 뽑는 사람 처음 봤어. 지금 순간적으로 움찔했어. 뭐야?
어, 뻥거야.
어디로 갔어? 공이 안 보여. 벙커야? 벙커로 갔어? 왼쪽으로 갔나 보네. 어, 들어가네.
어?
거기.
야, 나무다. 아, 나고 나왔어, 나왔어, <laughs> 나왔어. 아, 나이스다. 이건 잘 쳐. 어, 이거 위험하다. 오른쪽으로 휜다. 오. 아, 나무 맞았다. 가봐야 알아. 나무 맞고. 나이스. 나랑 똑같아.
말리는데 말리는데 또?
형은 너무 왼쪽 같다. 어, 나무 맞고 안으로 들어왔다.
나도 락키.
아, 뭐야. 어? 안 보여, 공이.
나 이거 어, 왜 안 고쳐지지?
치던 걸로 쳐야지, 이상한 걸. 어, nice. Nice out. Nice on. 잘 쳤어. 스바라씨. 아이씨. 자, 후반전입니다. 지금 노프로는 저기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은 전반전 제가 이 점 차로 이기고 있고, 후반전도 제가 사 점 차로 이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딩동댕 전반천, 후반천, 종합 천, 삼천만 원. 예.